원주 종합버스터미널 대합실, 짐 꾸러미를 옆에 둔 승객들이 버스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외 고속버스는 다른 지역으로 원거리를 이동할 때 꼭 필요한 교통수단입니다.
춘천에서 이제 원주로 왔다가 다시 또 영주로 가기가 좀 힘들어서 또다시 기차, 다른 교통편을 타고 가야 되는 게 어려워서 이제 버스를 계속 이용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용객이 급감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엔 강원도 내 시외 고속버스 터미널 이용객 수가 월 평균 백십만 명 정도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육십만 명으로 절반 가까이 줄고 지난해까지 칠십만 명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. 이천육백여 개였던 노선도 코로나 이후 절반 가까이로 줄었습니다. 이용객 감소는 터미널 경영 악화로 이어졌습니다. 강원도 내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원주에서도 삼 년 전 고속버스 터미널이 문을 닫았습니다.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던 자리입니다. 기존 터미널 건물은 철거됐고 지금은 아파트 분양 홍보관 자리로 쓰이고 있습니다. 평창 대화터미널 등 두 곳은 폐업했고 개점 휴업 중인 곳도 영월 상동터미널 등 두 곳에 달합니다. 운영을 하는 곳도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. 평창 버스터미널은 민간 사업자가 사업을 포기해 평창군이 터미널을 사들였습니다.
민간 사업자가 더 이상 터미널 사업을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터미널이 폐업을 하게 되고, 그에 따라서 대도시와 중소도시 간의 교통 서비스에 대한 격차는 점점점 심하게 좀 벌어질 것으로.
이용객 감소에 이은 터미널 폐업 등이 확산하면서 고령층 등 교통약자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대책이 필요합니다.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.